오늘도 하태경입니다. 오늘도 하태경입니다. 라이엇 코리아가 카나비 사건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의원실에서는 카나비 구출작전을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면밀히 지금 사건 진행 경과를 살펴보고 있고, 또 그 사건의 본질에 대해서 세밀하게 조사하고 있으며 증거 자료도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중간조사 결과가 발표되었기 때문에 저도 아주 주의 깊게 그 결과를 보았습니다. 만약 이것이 최종 결과였다면 이 결과를 발표한 라이엇 코리아는 호되게 두들겨 맞았을 겁니다. 하지만 중간조사 결과여서 이번에는 경고하는 정도로 어, 그칠 건데요. 왜 경고를 하느냐? 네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말씀을 요약을 하면 한 개의 오답과 세 개의 무답, 그러니까 답을 안 한 겁니다. 답을 누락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경고하는 겁니다. 그 네 가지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요. 첫 번째, 라이엇 코리아는 카나비를 중국인 취급합니다. 중간조사 결과에서는 카나비가 중국 기준으로는 성년이기 때문에 카나비가 직접 사인한 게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계약은 중국 국내 계약이 아닙니다. 한국인이 중국 회사와 한 계약은 국제 계약입니다. 카나비는 당연히 한국인이고 한국 법에 따라서 그 기준을 적용받습니다. 때문에 카나비는 여전히 미성년자이고 미성년자가 직접 사인한 거래는 무효인 겁니다. 근데 이걸 유효하다고 판정한 겁니다. 이건 카나비 소속회사 그리핀에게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꼼수의 다름 아닌 겁니다. 속일, 눈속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이게 걸린 겁니다, 저한테. 이게 하나의 오답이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적 문제입니다. 이적 문제는 왜 중요하냐? 한국에서는 임대를 보냈는데 중국에서는 임대 규정이 없어서 이적으로 돼 있습니다. 이적. 만약에 이 이적으로 돼 있는 계약 때문에 한국에서 자유선수로 만들어줘도 중국에서 우리한테 적이 있다, 카나비가. 그럼 자유선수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내용상 이거는 임대기 때문에 라이엇 코리아가 결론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 라이엇 게임즈는 하나거든요. 라이엇 게임즈 안에 코리아가 있고 차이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라이엇 게임즈가 결론을 내주면 이거를 명쾌히 답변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카나비 선수는 계속 징동한테 끌려다닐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카나비 구출작전의 목표는 카나비를 완전 에프에이 선수, 완전 자유선수로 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카나비가 훨훨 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기 재능만큼, 능력만큼 싸울 수 있게, 결실을, 성과를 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라이엇 코리아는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카나비, 카나비한테는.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무책임한 겁니다. 최종 조사 결과 발표할 때는 이 답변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또 답변을 하지 않은 게 있는데요. 지금 살아있는 계약은 그리핀과 징동, 한국 그리핀과 중국 징동 간의 카나비 임대 계약이 살아 있습니다. 이 계약도 지금 굉장히 수상합니다. 왜 수상하냐면 카나비 법정 대리인 역할을 카나비 어머님이 하셨거든요. 그 어머님이 이 계약서에 사인한 게 칠월입니다. 칠월. 근데 라이엇 코리아는 오월 달에 이 계약서를 승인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부모님이 사인도 하기 전에, 그러니까 없는 계약을 라이엇 코리아가 승인한 겁니다. 라이엇 코리아는 카나비 선수가 어느 소속으로 뛰는지 이걸 명확히 하기 위해서 그 계약을 항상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칠월에 임대계약서에 사인이 돼 있는데 이 칠월에 임대계약서가 오월달 타임머신 타고 가서 사인이 된 겁니다. 너무 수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 저는 답변하기를 기대를 했습니다. 라이엇 코리아 자신이 개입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살을 도려낼 수 있겠느냐 해서 사실은 이 문제에 어떻게 답변하느냐, 답변할 수 있겠느냐 주의 깊게 관찰한 겁니다. 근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던 거죠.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라이엇 코리아가 수상한 겁니다. 여기가 같은 공범 아니냐, 지금 그런 의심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이번에는 경고를 합니다. 라이엇 코리아 제살 깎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한국 게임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라이엇 코리아도 다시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게임을 사랑하는 젊은 친구들한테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조금 피해 입을 수 있다고 우리 청년들한테 신뢰를 완전히 잃고 싶으십니까? 그건 망하는 길입니다. 라이엇 코리아가 현명하게 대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답변 누락한 부분. 사실 이 사건이 굉장히 커진 데 있어서는 그리핀 측이 카나비 선수한테 tampering으로 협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술을 들어보면 카나비 본인과 이 문제를 처음 폭로한 시맥 감독, 전 감독의 진술을 들어보면 굉장히 신빙성이 있습니다. tampering을 하지 않았는데 tampering으로 협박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눅이 들은 카나비가 자기의 자유의지를 펴지 못하고 시키는 대로 했던, 했을 가능성이 농후한 겁니다. 근데 라이엇 코리아가 발표했잖아요. tampering 아니라고. Tampering 아니라고, 아닌데 tampering이라고 협박했으면은 이거는 수사 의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황 증거도 있잖아요. 카나비 선수는 징동에서 삼 년 하자는 것도 거부했는데요. 결국 오 년 했잖아요. 자기 하기 싫은 걸 왜 했겠어요? 겁박이 있었던 거죠. 이게 정황 증거입니다. 때문에 라이엇 코리아는 이 문제에 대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라이엇 코리아가 직접 검찰에게 수사 의뢰를 해야 됩니다. 수사 의뢰를. 근데 라이엇 코리아는 지금 입장이 주객이 전도가 됐어요. 거꾸로예요. 수사가 된 결과가 협박이, 결과 협박했다는 게 밝혀지면 자기가 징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실을 밝히려는 의지가 없는 거죠. 이 정도 됐으면 라이엇 코리아가 직접 수사해야 되죠. 이 수사 문제에 대해서도 사실상 답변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답변을 회피하고 있다, 있기보다는 교묘하게 오답이죠. 수사 안 하겠다는 식으로 답변을 하고 있는 거죠. 때문에 이 점도 지켜보겠습니다. 최종 결과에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라이엇 코리아가. 끝으로 말씀드립니다. 라이엇 코리아는 존망의 길에 있습니다. 다시 재기할 수 있느냐, 아니면 불신의 나락에 떨어져서 망하느냐, 그 기로에 있습니다. 저는 라이엇 코리아가 다시 태어나길 바랍니다. 이번 사건으로 실망한 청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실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진실을 다 고백하고 라이엇 코리아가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하태경입니다.